안녕하세요, 이주연입니다. 세럼과 오미세고 상폐야 다들 아는 소식이니 스킵하고요. 요새 여전히 제 그전 영상 보시고 정말 아직도 이 세럼과 오미세고 이 바이낸스 옮기는 법 관련해서 굉장히 계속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근데 정말 혹시나 아직도 못 옮기신 분들이 계실까봐 영상 다시 촬영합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럼과 오미세고 거래지원 종료 정책에 의거하여 거래지원 종료일부터 삼십 일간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이십육일까지 출금을 지원합니다. 혹시나 아직도 정말 업비트에 세럼과 오미세고 잠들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듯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닥사의 규정에 의해 공동 상폐된 코인 일 년간 재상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세럼과 오미세고 제이의 위믹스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절대 접어두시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방법 화면 잠깐 정지 누르시고 캡처하시고요. 정말 이 방법대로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 옮기는 거 추천드리긴 하는데 이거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 돈 삭제됩니다. 정말. 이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거래 중지된 코인 해결 방법 보시면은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된 코인을 거래 가능한 사이트로 옮긴다. 저는 계속해서 바이낸스 추천드리고 있죠. 해당 사이트에서 상장 폐지된 코인을 매도를 하시고 매도 후 업비트에서 거래 가능한 코인으로 다시 매수. 저는 보통 엑스알피, 리플 추천드리고요. 해당 코인을 다시 업비트로 옮기셔서 매도를 하시면은 현금화가 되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정말 단 얼마라도 건지실 수 있고요. 이 방법 나는 해외 거래소 처음이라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아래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꼭꼭 정말 도움 받으시고요. 현재 오미세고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서 그래도 좀 상승 나와주는가 싶고 프로젝트 팀들이 조금 움직이는가도 싶더니 심지어 오미세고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사토시 마켓에서는 상폐까지 당했습니다. 지금 그나마 지금 기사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핫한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재개 이 부분 때문에 이 에프티엑스의 운영자금 대부분이 이 솔라나와 이 세럼인 점 때문에 이 세럼 단 한 번이라도 약간의 상승 가져와주고 지금보다 나은 탈출 기회의 각이 약간은 보이긴 하거든요. 이 모든 소식도 마찬가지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세럼과 오미세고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에게 꼭 도움 요청해주세요. 그러나 세럼과 오미세고 아무리 부활할 수 있는 건덕지가 있다고 해도 이미 바이낸스에서조차 정식 상장을 퇴출당하고 이노베이션 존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이노베이션 존이 사실상 정말 유배이고 이 바이낸스에서조차 상폐 수준을 밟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노베이션 존이라는 게 바이낸스가 사용자에게 다른 상장된 토큰들에 비해 변동성과 위험이 높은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거래할 수 있도록 장소 제공을 위해 도입한 건데, 이런 거는 페페나 플로키 이노 같은 코인들에게 호재이지 사실상 세럼과 오미세고는 점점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걸 뜻합니다. 여러분 현실을 직시하고 받아들여 주세요. 그나마 세럼 현재 에프티엑스 때문에 희망이 약간 있고요. 그조차 여러분들 희망 끄트머리라도 가시려면 이 바이낸스로 옮기셔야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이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거래 중지된 코인 해결 방법 꼭 캡처하시고 혼자서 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은 꼭 도움 요청해주세요. 제가 정말 세럼과 오미세고는 사람 살린다 생각하고 백 퍼센트 정말 이 백 퍼센트 재능기부 차원에서 진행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꼭 연락 주시고 단 얼마라도 건지시고 제가 정보방에 드리는 정보로 꼭 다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손실복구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오늘 이렇게 조회수 별로 안 나오지만 세럼과 오미세고를 찍는 이유는 이렇게 텍스트로 알려드리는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해외 거래소 사용이 처음이고 지갑 이동도 처음이고 이 영어로 된 바이낸스 어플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도움 드리고자 촬영합니다. 이거 알려드리는 거 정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제가 정말 사람 살린다 생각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요. 바이낸스 지갑 이동하는 법 알려줄 사람이 주변에 없다 하시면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투자에 작은 빛과 희망이 되길 기원합니다. 이주연이었습니다.